유튜버들 나오세요. 거기 서 계시면 안 돼요.
저 안으로 아니에요.
그럴까요?
네.
아니, 후보께서
제가 이미 자리를 잡았습니다. <laughs>
그럽시다. 앉읍시다.
네.
예, 예. 얼마나 했어요?
아닙니다. 뭐 대표님 배려해 주신 덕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예. 그래요. 그나저나 잘 보고 있어요.
네, 제가 막 여러 가지로 부족한 게 많아서 우리 대표님께서 잘 좀 보살펴 주시면 뭐 지금까지도 잘 보살펴 주셨는데요.
예.
아직도 넘어야 될 산이 많아서 우리 대표님이 많이 좀 업어 주십시오.
<laughs> 예, 좀 이따 넉넉히 얘기합시다.
<laughs> 네, 네.
일단 두 분 일어나셔서 악수 한번 하시는 걸로.
아, 그럴까요?
예.
네, 네. <laughs>
손잡고 악수. 이쪽 쳐다보시고.
아이고, 네.
네, 이상으로 하겠습니다.
예, 예.
네.
그래요.
네,
네.
네.
감사합니다.
뒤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
네, 두 분께서 방금 회동을 마치시고 여러분께 짧게 말씀을 전하신 다음에 두 분께서는 이동을 하시고 저와 윤영찬 의원이 함께 회동 결과에 대해서 여러분께 브리핑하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재명 후보님께서 말씀이 있겠습니다.
존경하는 이낙연 전 대표님께서 지금까지도 우리 민주당의 승리를 위해서 많은 역할을 해주셨습니다.
이제는 본격적으로 필요한 조직에 직접 참여하시고 민주당의 사기 민주정부를 위해서 최선을 다 하실 것으로 생각되고, 제가 부족한 점이 많은데 우리 대표님께서 많이 채워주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다음은 이낙연 전 대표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.
네, 민주당의 승리를 위해서 이재명 후보와 제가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국가비전과 통합위원회를 만들어서 이 후보와 제가 공동위원장을 으로서 운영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. 앞으로 제가 활동해가는 과정에서 때로는 후보나 당과 결이 조금 다른 얘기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에 대해서 후보께서도 수용하겠다 하는 의사를 밝혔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원래 당이라고 하는 게 다양한 많은 분들의 의견이 이렇게 조정되고 통합되어 가는 과정 자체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대표님이 가지신 특별한 경험과 또 경륜, 또 우리 사회에 나아갈 바에 대한 새로운 비전들을 충분히 말씀하시고 또 그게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대표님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네, 박수 한번.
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고 잠시 후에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.